부모님 말씀을 잘 들으세요. 봉사활동하기 좋은 달이에요. 은행에 가기 좋은 달이에요. 가정에 봉사하세요. 자원봉사하는 달이에요. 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정명환 법사입니다. 낮이 가장 긴 하지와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소서가 있는 음력 5월입니다. 음력 5월은 1년 중 양기가 가장 왕성한 달이지요. 하늘의 기운과 땅의 흐름을 통해 본 2021년 음력 5월 말띠 운세 상세히 짚어드리기 전에 나이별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20세 임오생은 부모님 말씀을 잘 들으세요. 32세 경오생은 봉사활동하기 좋은 달이에요. 44세 무오생은 은행에 가기 좋은 달이에요. 56세 병오생은 가정에 봉사하세요. 68세 갑오생은 자원봉사하는 달이에요. 나이별 운세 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20세 임오생은 새로운 친구와의 만남이 좋아요. 하지만 남자친구와 말로 인한 다툼으로 시끄러운 일이 일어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부모님과 소통은 잘 하시면 본인에게 행운이 따라옵니다. 32세 경오생은 마음을 비우시고 봉사활동하세요. 그러면 기운이나 인연을 만나게 되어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노력한 만큼 인정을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친구나 동료의 꾀에 잘못 빠지면 금전이 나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44세 무오생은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좋으므로 적금 통장 하나 만드시면 행운이 따라와요. 정리할 일을 정리하셔도 좋고요. 기운의 흐름이 좋아 노력한 만큼 행운도 따라요. 56세 병오생은 가정에 노력하면 이뿐이나 아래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말로 인한 계약에 약간의 오류가 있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요. 68세 갑오생은 자원봉사를 하신다면 주변 도움을 받을 수도 있어요. 건강은 미리 신경을 쓰셔야 되고 밤에 운전하시는 분은 안전운행하세요. 다음으로 2021년 음력 5월 양띠 운세 상세히 짚어드리기 전에 나이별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31세 신미생은 노력을 인정받을 수 있어요. 43세 기미생은 새로운 만남이 좋은 달이에요. 55세 정미생은 노력해야 하는 달이에요. 67세 을미생은 거래가 좋은 달이에요. 나이별 운세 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31세 신미생은 마음의 중심이 바람처럼 흔들릴 수가 있으니 본인이 마음의 중심을 잘 잡으셔야 돼요. 그러면 직장에서 인정받을 수 있고 답답함이 풀어질 수 있어요. 43세 기미생은 새로운 만남이 좋은 달이에요. 금전 흐름이 잘 돌아가지만 내가 아차하는 순간 소비와 지출이 늘어날 수 있어요. 여가 생활 하나 하시면 좋겠네요. 정리할 일은 정리하셔도 좋아요. 55세 정미생은 본인이 노력한 만큼 성과를 볼 수 있고 해결될 일이 해결될 수 있고요. 하지만 금전 지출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특히 비오는 날에 안전운행하세요. 67세 을미생은 해결될 일이 해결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일이 약간 지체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건강은 미리 체크하시면 좋아요. 이상으로 신축년 음력 5월 말띠 양띠 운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